부동산 시장 침체와 불확실성이 계속되는 상황에서 삼 기 신도시 당첨자들이 당첨을 포기하는 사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와 부동산 업계 등에 따르면 지난 이천이십이 년까지 공급된 삼 기 신도시 사전청약 당첨자 일만 오천이십사 명 중 천삼백이십 명이 당첨을 포기했습니다. 지역별로는 고양 창릉 신도시 당첨자 중 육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백오십팔 명이 당첨을 포기했으며 인천 계양 신도시 당첨 포기 비율이 십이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또 남양주 왕숙 일 지구 사백오십구 명과 왕숙 이 지구 백육십이 명 등도 본청약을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어렵게 당첨되고 포기하는 사례가 증가하는 데는 사전청약 제도의 취약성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사전청약은 분양가격이나 입주 시기가 확정되지 않은 상태가 유지되기 때문에 사업 추진이 원활하게 되지 못하면 장기간 무주택을 유지해야 하는 희망 고문이라는 지적입니다. 지난 이천십 년 사전청약으로 공급한 하남 감일지구 현장은 이천이십일 년에야 입주를 하기도 했습니다. 아파트 최초 당첨부터 입주까지 십일 년이나 걸린 셈입니다. 대한건설정책연구위원은 사전청약은 무리수가 큰 정책이라며 지난 정부 때 접수를 받았던 사전청약 후유증이 현실화되면서 실효성 논란이 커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제이에듀투자자문 대표도 사전청약 당시 분양가대로 주는 것도 아니고 미봉책이라는 게 드러나고 있다며 계속해서 유지할 필요가 있는지 의문이 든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사전청약을 유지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부동산 알일일사 연구원은 사전청약이 주택 수요를 일정 부분 분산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했으며 케이비국민은행 위원은 시장 불안기 때는 수요를 분산시키고 진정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 사전청약은 순기능이 많은 제도라고 했습니다. 현재 사전청약으로 공급을 진행 중인 삼 기 신도시 사업이 계속해서 지연되고 있습니다. 기존에 공급된 공공물량 중 단 한 곳도 착공에 들어가지 못했으며 아파트 입주 예정일도 당초 알려졌던 것보다 일 년에서 이 년 이상 밀리고 있습니다. 당첨자들은 계약을 포기하고 정부 정책에 대한 신뢰도가 하락하는 분위기입니다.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의원이 엘에이치로부터 받은 자료 등에 따르면 최근까지 사업 승인을 받은 십일만 육천사백칠십구 호 주택 중 사십삼 점 육 퍼센트가 미착공 상태로 나타났습니다. 미착공 물량은 고양 창릉 신도시와 남양주 왕숙일 지구와 이 지구, 부천 대장과 인천 계양, 하남 교산 신도시 등 삼 기 신도시 물량이 전부 포함됐습니다. 정부가 주택 공급 대책으로 삼 기 신도시 공급 확대를 발표했지만 기존 물량조차 제대로 진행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장 의원은 정부의 공공주택 공급 물량 확대는 공허한 선언에만 불과한 맹탕 계획이라며 공공분양 지연 피해는 고스란히 입주를 계획한 서민들에게 돌아간다. 사업계획 수립 시 실제 수요 예측을 정확히 하고 실현 가능성을 자세히 고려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